주문 반값 근데 자주 하나? 아, 안되겠다. 그냥 이거 이십삼 성 누르고 이노 할까? 그게 낫겠다. 자체 반값. 후닝. 이게 매물이 뜬다고 갑자기? 그러면 또 못 참지 또. 팔육육 가자. 진짜 몽벨의 스택 진짜 많이 쌓아놨다. 만약 팔육육 뜬다? 이 사백오십팔 개 안에 팔육육 뜬다? 바로 레전더리 등업 공짜 이벤트 간다. 열 명 선착순 공짜 등업 이벤트. 돌려서 만약 뜨면 바로 공짜로 해줄게요. 내가 지금 마기단 추업도 백오십 급밖에 안 돼가지고 이거 뜨면 스펙업 마기단은 맛있게 할 수 있거든. 이거, 이거 기대값 X 높은데. 아, 근데 진짜 몽벨에 진짜 나는 말도 안 되게 썼어. 진짜 몽벨에 에디큐브 한 칠, 팔천 개 썼는데 제발 육육육만 안 떴으면 좋겠어. 제일 꼴보기 싫은 잠재. 아, 씨. 아, 딱 후닝급임? 아, 개씨 빡치네. 빨리 뜨긴 했다. 아, 이게 진짜 개 빨리 뜨긴 했는데 기분이 개더럽네 그냥. 아, 추업을 백칠십 급을 뽑자. 팔육육이랑 한 일 점 사 퍼센트 차이? 칠흑도 그냥 사먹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제가 껴야 될 템은 사먹을 수가 없어요. 매물이 안 떠요. 그러니까 이제 삼십 퍼센트 팔육육, 삼십삼 팔육육 이런 거는 경매장에 널렸지. 오! 아, 야, 우마해. 이거 거의 삼 퍼센트 스펙업이야. 에디 한 사이클만 맛보자고? 말 더 안 하겠습니다. 내가 그러다가 몽벨에 팔천 개 박았는데 뭔 소리야 이씨. 가보자 가보자. 이십이 바로 가면 이십삼? 오케이. 아! 아, 나 두 개만 사둘까. 지금 마기단이 그래도 럭 십오가 붙어있어가지고 최소 육사 리턴 이상은 해야 돼. 빨리 이십이 성을 보내고 차짝 해버리자. 오케이. 버그 구간 뚫었고. 오케이. 바로 이십이 성 가주면서 놀긍작 고고싱. 벌 이거 좋았다 좋았다. 마기단 아무나 먹어. 야, 씨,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뿌릴 거? 어, 나를 너무 잘 알고 있는데? 뿌릴 거 알고 있었네? 어, 후자랄인데? 아, 아, 영환불 먹어. 아무나. 백칠십오 개, 백칠십오 개, 백칠십오 개, 백삼십이 개 아무나 먹어. 응, 아무나 먹고. 처리하기 귀찮으니까. <laughs> 매일심에도 보급형 혼예를 풀어나오고 <laughs> 마기단 뿌리고 우유는 파는.
어? 아, 공육 백육. 씨, 한 장 바르자마자 붙은 줄 알았네. 공육. 아, 왜 공육 왜 이렇게 잘 나오냐? 공육 럭삼. 아, 야, 미쳤다. 근데 오늘 뭐야 이거 공육. 아, 바로 한 장 더 발라보기. 아, 그것도 나쁘지 않았네. 공 럭육이 발릴 수도 있으니까. 삼육 몽매 안 팔았어. 아니, 공육 럭육보다 안 뜬다는 럭사 공사 씨. 세상에서 제일 안 뜬다는. 어? 주문 반값 근데 자주 하나? 아, 안되겠다. 그냥 이거 이십삼 성 누르고 이노 할까? 그게 낫겠다. 자체 반값. 까비. 어, 이거 느낌 좋은데? 아, 야, 안 터졌어. 야! 이건 진짜 간다. 이럴 때 잘 가거든? 짜자자자작 짜자자자자자 쩌. 아, 안 터졌다. 이 새끼 뭐야? 야, 너 뭐야? 너 이십삼 성 갈놈이구나. 어? 어? 진짜? 아, 아까 마기단 괜히 뿌렸다. 아, 근데 몇 번을 누른 거야? 아, 방금 개재밌었다. 이런 맛이지. 아싸, 이제 이노로 할 수 있다. 나이스. 확인했다. 마력 육, 방어력 육, 공격력 사. 와우. 방어력 육, 마력 육 지리네. 계속 뜨네 그냥. 그러니까 이게 근데 지금 내가 원래 이 정도 질렀으면 원래 육육작이 발리긴 해야 돼. 원래 이 정도면. 내가 지금은 첫작 운이 지금 조금 없는 거임. 육육 공육 나이스! 드디어 떴다. 나이스. 유. 여기서 육육 뜨면 육육 완작할게. 공육 럭삼. 아, 아, 아쉽게 됐네요. 이거는 육삼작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아쉽게 됐네요. 흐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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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지마. 흐름 끊지마. 이, 이 스피드 그대로 가. 공사 럭사 마력사. 씨, 육육육보다 뜨기 힘든 게 씨. 사사사 이러고 있네. 씨. 개빡치네. 육육육보다 뜨기 힘든 건데. 지랄한다 씨. 개빡치네. 지랄. 야, 일일일일일일일 지렸고. 공육 럭삼. 아씨. 아, 하필 붙어도 내가 노리는 최하업으로 붙었네. 몇백 몇천 투자하고도 원하는 결마, 결과물이 안 나올 때 현자타임 같은 거 오시나요? 그게 이제 자기가 무리 안 가는 선까지만 해야죠. 저는 그걸 조절을 그래도 잘 하는 편이에요.
아, 안돼. 어떻게 육삼 육삼 육삼이야. 너무 아쉽다. 근데 발라야지. 남자답게 발라. 이십이 성 가자. 이거 내가 끼고 있던 마기단 팔면 돈 다 메꿔짐 그냥. 템 바꿀 때 여자친구한테 이거 팔면 공짜야 했다 욕먹었는데. 아, 설득을 잘했어야지. 나처럼 하나하나. 오케이, 나이스. 이십 성. 벌써 이십 성 왔고. 와, 벌써 이십일 성? 벌써 이십이 성? 아, 오케이. 스공 사십만. 안되겠다. 안되겠다. 한 바꾸만. 한 바꾸만 하자. 어차피 메소큐브 나오면 어차피 돌릴 거야. 이렇게 용감한 자가 팔육육을 얻는 법. 제가 이 랩당 이 효율이 칠 점 일 퍼센트 정도 나와요. 그래서 이육육이 십구 점 일 퍼센트 정도 나와서 이육육은 좋아. 물론 제일 좋은 거는 팔육육인데. 음, 브라 대신 컴플 하트 끼면 아, 퍼센트 럭 퍼크 생기니까 그것도 있겠네. 한번, 한번 재보고 싶다. 컴플리트 하트 끼고. 어려워서. 아, 씨, 그나마 다행이다. 야, 금방 떴어. 나쁘지 않아. 야, 수공 사십만이었는데 오십팔만 오르는데? 랩당이 효율 미쳤다 그냥. 야, 육육육이랑 차이 개심하네 그냥. 아씨, 에이큐브가 너무 많이 남았네. 한 바퀴만. 오케이. 욕심 안 부리고 한 바퀴만. 저도 몽벨이 거의 지금 한 칠천억 무과금? 일조, 일조 무과금 가자 그냥. 뭔가 다 쓰고 딱, 딱 이백만 원만 더 할게. 딱 이백만 원만. 야, 결국 멸망. 아, 이럴 거면 이십이 성 하트 샀지. 저 삼십육 호 팔육육 사왔지 그냥. 사천억 주고. 아이씨. 아, 덱스 개. 덱스 팔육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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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오오, 팔오오, 팔오육. 덱스 세 줄 지금 여섯 번째인가 일곱 번째인가. 팔팔육 빌드업인가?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생일초 장사 있음. 생일초 장사. 끝을 내자. 아, 아, 여기서 그만두면 다이아 광산이 눈앞에 있는데 어떻게 포기하고 돌아가겠어. 맞지, 맞지. 형님, 저 자기 전에도 큐브 돌리고 계셨습니다. 원래 이렇게 잘 안 뜨진 않는데 지금 하위 일 퍼센트. 와!
아! 여기가 다이아 광산이야. 에디큐브 만 이천 개 만에 오늘 만든 거 삼십육 퍼 이육육 백오에 육 퍼 마기단, 삼십육 퍼 팔오육, 삼십이에 오 퍼 몽환의 벨트. 생일초 뿌리자. 떴으면 이긴 거야.